이때 들어갔나 보네요. 프리미엄은 93% 붙어있는 고요. 시총은 468억짜리. 자, 얘는 테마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인데 작년에 적자가 좀 많이 나왔네요. 영업이익은 꾸준하게 흑자인데 회사의 부채가 좀 많어. 그래서 마진율이 잘 안 나오는 부분이 이자 부분이 많이 나가서 그래요. 유보율은 400%, 100 한 4, 4, 16, 약 100 한 7, 80억, 80, 8, 90억 원자재하고 매출은 5천억이나 나오는데 돈은 못 벌어. 들고 가야죠. 홀딩하세요. 홀딩 하시고요. 1,500원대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. 1,500원대에서 한번 체크해요. 1,500원. 여기까지 한번 들고 가세요. 네. 네. 거기까지 한번 들고 가보세요. 네. 아, 거기까지 갈 수 있어요. 상폐만 안 당한다면은, 회사에 문제가 없다면은, 상폐나 뭐 횡령이나 이런 것만 없다면은 저 자리까지는 가요. 1,500원까지는. 1,500원까지는 한번 들고 가보세요.